안녕하세요. 아, 일단은 오늘 그 이십사 시간에 오신 걸로 환영, 환영하고요. 저는 잘 거예요, 오늘. 일단은 말씀드렸죠. 이십사, 이십사 시간 중에 바로 일단 선, 선, 선빵, 선빵, 선빵 잠부터 때릴 거예요, 일단.
다모 귀엽네. 돌림 노래, 돌림 노래.
선빵 잠부터. 아니, 왜요? 아니, 언제 자도 상관없어요. 언, 없죠. 언제 자도 상관없, 없잖아요. 언제 자도. 아니, 서, 미리, 일단은 미리 좀 자고, 그 다음에 이제 텐션을, 내일 텐션을 오늘, 오늘 끌어올리는 거지. 음. 아이, 감사합니다.
잘 거면 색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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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미친 눕방이나 하자.
아니, 왜 두 번 울리는 거야?
키읔 키읔. 신선하긴 한데 거짓 같네.
네.
잘 거면 눕방이나 하자.
아니, 일단은 저는 일단 잘 거예요.
신선하긴 한데 거짓 같네. 인간이 되라. 인간이 되라.
<clears throat>
그렇게, 자고 싶노.
그렇게
아니요, 자는 왜, 왜 전자녀가 두 번 들리냐, 이거? 시, 뭐, 이거 왜 이러지?
오겐키 데스까.
잘 모르겠네.
아전자녀 갱 퇴근의 샤발. 샌드백 대신 너가 서 있을래? 야야호.
<laughs> 왜 이래, 진짜.
아들 왔어요. 후후후. 미친 전자녀
전자녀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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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알았어. 전자가 끌게. 알았어. 미루 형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남, 남, 남님이게 고맙습니다.
전자녀 전자녀 두 개 켜있는 거 아니야.
두 개 켜 있는 거 아니야.
두 개가 안 켜있어. 껐어, 껐어, 껐어. 일단, 아, 백 점, 아, 백 점 감사합니다. 꿀준 형님 백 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일단은 제가 오후 낮방을 좀 많이 해봤는데 오전에 키는 방송 거의 안 해서 일단은 좀 뭐라 해야 되지? 음, 이제 낮방송을 좀 할게요. 왜냐면 오늘 어차피 이십사 시간 중에 어, 여덟 시간 정도는 형, 형들이 자기 허락을 해준다 했으니까 내일 일요일 아침을 푹 잘리려고 그냥 아침부터 푹 그냥. 남궁 순아연이 백칠십칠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 무슨 뭐 왜 나 또 이상한 지금 이 나 그러면 나 그거 봐 이틀 이, 어제 방송 보면은 어제 맞지? 어제 어제 맞잖아. 어제 방송에 증거 있어. 아, 백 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잠깐만. <coughs> 지금 그러면은 일단 일단 돌리고 스타트. 음. 이십사 시간 왜 하냐고요? 아니, 이십사 시간을 해서 음 일단 먼저 자고 먼저 자고 그렇게 하려고요. 전자는 켜야 되지 않냐? 아니, 일단 잠깐만요. 음, 그럼 뭐부터 얘기해야 되지? 그게 없다. 어, 매니저 주는 게 없다. 아니, 일단 끈다는 게 아니라, 대길 형님 백 점 감사합니다. 일단 끈다는 게 아니라 하는 거죠. 맛집 형님 감사합니다. 일단 키고 잔다는 거지. 키고 키고 잔다는 거지. 일단 선잠 때리고 제가 일요일날 진짜 재밌는 방송 보여드릴게요. 내일 아침, 아, 오늘 아침부터. 진짜 이게 너 여러분 너무들 하시네요 진짜. 일단은 보, 보기 싫어도 웃으면서 보내시, 보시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먼저 자고 어차피 중간에 자면은 약간 애매할 것 같아서 아, 무조건 이게 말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이게 물타기 하시면은 제가 진짜 그러면 제가 힘들어지죠.
아니, 오늘 친구 결혼식도 낮에부터 갔다 와가지고 좀 많이 좀 이게 좀 술도 한잔 했어요. 술도 한잔 하고 약간 좀 피곤한 상태라서.
설명을 정확히 해줘야 덜 하지 키읔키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설명을 좀 할게요. 그러니까 술도 좀 먹고 오고 그 결혼식장도 갔다 와서,
지연잉도 스물네 시간 방송인데 합방 어때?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좋은 방송을 이십사 시간 보여드리기 위해 내일 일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좀 푹 달리려고 그러죠. 음. 미리 자는 게 방송이 좋을 것 같아서 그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어제 스물네 시간 한다고 일찍 갔잖아.
아, 그건 결혼식 때문에 그런 거죠. 결혼식. 결혼식.
애들아 형 왔다 물결표 추천 오지게 박자이태해.
아니, 그게 아닌데.
이응 키읔 내일 오면 되는 거냐? 누가 날 새고 배그하라고 했냐? 어제 일찍 보내준 이유가 뭔데?
아니, 어, 어, 배그 안 했어요. 저 배그 안 했어요.
왜 기다린 거지?
아니, 어차피, 어차피 잠은 여덟 시간 자야 되는데,
토요일 황금 시간에 잔방을 한다고.
제가 막 더 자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시간 여덟 시간만 자고, 제가 나머지 이십, 열, 뭐, 열여섯 시간이죠? 열여섯 시간. 그, 푹 달리겠습니다. 잠 하나도 안 자고. 네? 타이머 끄라고요? 아니, 타이머는 돌려야죠. <clears throat>
다음 연도까지 자자.
어.
우리가 보는 시간에 방송을 해야 의미가 있는 거지. 니 방송할 때 우린 공지 쓰고 아침에 켜지 그랬냐?
아니, 이십사 시간이 해야 되니까.
지금 니 방송을 보고 싶어하는 거지 아침에 보고 싶어하진. 아니 이럴 거면 일찍 켜서 자고 열한 시에 방송하던가.
그, 그러면 지금 방,
우리도 졸렸는데.
그럼 지금 방송 안 보고, 내일, 내일 방송 안 보고 지금 방송 보겠단 마인드예요?
아침 여섯 시에 자라.
아니, 토요일 날 보통 제가 실내 방송 안 하는 이유가 형들, 시청자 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토요일 날. 그 막 제가 야방 나가고 이러지 않는 이상. 뭐 게스트가 예약이 돼 있지 않은 이상. 그래서 제가 판단한 게 <clears throat> 결혼식도 갔다 오고 술도 먹고 오고 뭐 좀 약간 피곤하니까요.
성공지로 잔방부터 한다고 했으면 들어오자마자 노래로 빡치게 하더니 더 빡치게 하네.
아니, 그럼
우리도 아침엔 자야지 주말인데.
아, 그래서 우린 시청자가 아니다.
아니, 그렇게 비꼬시면, 비꼬면 안 되고, 비꼬시면 안 되고요.
다들 기다려서 그래 키읔 키읔 첫 스물네 시간이라.
첫 스물네 시간이 아니라 제가 스물네 시간 경험이 있는데,
우리는 안 나가고 니 방송 보는데.
토요일, 토요일이 약간 진짜 의미가 없다니깐요?
두 시간이라도 하고 자야지 양심 없냐.
약간. 두 시간? 알았어요. 그럼 조율해요. 그러면은 제가 아침에 깨울 역캠을 그럼 찾으러, 찾고 잘게요.
론형 게스트 잡자.
그러면은,
야 샤바라 지금 사천오백 명이나 보고 있다.
네, 내일 태규 형님, 태규 형님이,
솔방 사천오백이 적냐?
아니, 태규 형님이, 태규 형님이 내일 게스트로,
우린 시청자가 아니네. 시청자 수 신경 안 쓴다며.
아니, 아예 안 쓰진 못하지. 방송을 하는데.
시청자 수는 네 사정이지 실현 봐라. 우린 너만 보면 돼.
아니, 그러니까 형들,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진정 좀 하고.
결국 잘 거잖아. 걍 자라 내일 봐.
아니, 그러니까 나, 나, 나 깨워줄 역캠, 이게 깨워줄 역캠 내일 같이
대타로 지발럼이라도 불러주랑. 조금이라도의 성애만 보여. 대화를 하자 서로 너무 의견이 틀려 남순아.
전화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조율하, 조율합시다. 예.
이응 키읔 대신 여캠 구해서 같이 잠방하자.
조율해요, 조율. 조율합시다. 예.
네 방송 보려고 일부러 자고 왔는데 또 자라고.
<clears throat> 아, 조율해요.
이거 컨텐츠지. 잠자는 숲속의 남공주. 민심 조지는 방법도 가지가지.
여보세요.
뭐 할지 말하면 되는 거지?
어, 말하면 돼.
내다버린 토요일.
그냥 평생 푹 자.
어?
푹 자라고.
<laughs> 아니, 뭘 깜,
응 물결표 남숙이 한 명 탈퇴.
아니, 뭘 갑자기 푸, 아니, 조율합시다.
밤새 볼라고 오늘 일찍 자고 지금 일어났는데.
아, 조율을 하자고요, 조율을. 예?
잘자.
말씀이 좀 지나치시네, 형들이.
그래 일단 두 시간 정도 하자.
음.
이럴라고 스물네 시간 한다고 한 거냐, 실현 봐라. 방송 있는데 술은 왜 먹고 와 시부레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답이 나와 있는데 왜 전대를 하자고 하는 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대본 노잼이야 빨리 딴 걸로 넘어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마, 남순.
말을 해.
야, 너 때문에 세 시간 자고 일어났다고.
아니, 그러니까 형님 그 조율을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냥 안 자고 계속해.
아니, 그, 그러면은 진짜 그러면은 좋은 방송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수면제 먹지 말고, 마. 웃기지 마. 네가 약속했잖아.
아니, 약속은 했는데 좋은 방송을 보여드릴 수가 없다니까요. 제가, 제가 나, 제가 낮에 방송 경험이 별로 없어서 일요일 아침부터 쭉 달릴 생각이에요. 그거를 해가지고 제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왜 그거를 이렇게 저를 이렇게 싫어하시냐고요.
언제 인간 될래?
그거를.
뭘 싫어해. 널 좋아하니까 이렇게 쓴소리 한 거지. 형들 안 그래요? 인정?
아...
네가 말하는 좋은 방송이 뭐야? 아침 플랜이 뭔데 설명을 해.
아니, 설명을 드려도 무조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니까 조율을 지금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말해달라는 거지.
꼭 좋은 방송 보려면 니꺼 보겠냐?
말해달라는 거지, 진짜.
인간이 되라.
너무들 하네, 진짜. 여보세요? 아니, 아침에 자는 거는, 아, 지금 뭐 이렇게 준비된 게 없어요, 지금.
네가 시청자라면 지금 상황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왜? 나는 내가 시청자라면 난 진짜 남순이를 원한, 남순이를 좋아한다 생각하면 저는 그렇게 해요. 여보세요?
낮에 딱히 할 거도 없잖아.
아니, 할 거를 만들면 되죠. 할 거를 만들면 되지 않습니까? 할 거를.
무슨 방송할 건지 얘기해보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자, 씨부레.
아니, 무조건 이렇게 비꼬기만 하고 잘하고만 하는데 그럼 무슨 말을 합니까, 제가 지금.
에라이 개. 우리가 미친 거였네. 미안하다. 자라.
<laughs> 이 정도까지 얘기할 줄 몰라. 여보세요?
지금 처 자고 아침에 약수터나 찾아.
야, 너 또 쳐 잘라고 또 꿈, 대문 짜냐, 또.
대본 짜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조율을 하자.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이 새끼야.
전화를 하지 말고 깨워줄 빨리 여캠 구하자.
아, 방송에, 씨발, 지금 니 본방송 열한 시에 니 필요하다고 왜 쳐 잘라고 하냐, 미친
아,
할 걸 지금
새끼야.
피곤해서 자는 게 아니라 낮방송도 해보고 싶어서 그래.
만들어.
낮방송까지 일요일날, 일요일날 시청자 잘 나오잖아.
민심 버려서 낮방송 시청자도
아침이랑 낮방송이랑 다.
아니, 낮방송, 그, 니, 니가 잘못했으니까 그래, 스물네 시간 하는 거잖아, 병신아.
버려줘.
그러니까 어차피 잘 시간을 내가 미리 좀 당겨서 자고 그냥 쭉 달리겠다 이거 아니야.
또 낮에 또 시청자 쓰면 니 또 삐져가지고 또 방송 끌 거잖아.
적반하장도 유분수.
넌 할 거잖아, 또.
뭐라고?
아니, 니가 또 낮에 또 시청자가 또 안 나오면 니 또 표정 굳어가면서
방송도 끄고 평생 자라.
아니? 아니 절대 그 아니 절대 그럴 일 없죠.
존나 안,
아니 우리는 시청자 아니냐궁
그럼 낮에 뭐 할 건데?
뭐라고?
으.
낮에 뭐 할 거냐고.
낮에 뭐 할 거냐고?
어.
야임마 태양자시간 건들지 마라.
아니 역캠 나 깨워줄 여캠 나 여캠 찾아가지고 그냥
넌 이 시간에 좋은 모습이 나와?
있겠냐? 어, 니가 그마 옆에 있는데 있겠냐고, 이 병신아.
찾아보면 되지 새끼야. 남순 톡톡으로 구해볼게 그러면.
아니, 그마가 옆에 있는데 니가 왜 몇 킬로 니한테 와가지고 하겠냐고, 합방을.
아, 또 그만 근무세. 그만은 그냥 좋은 동생이야.
이 새끼 역캠 구하려는 대본이네.
좋은 동생이라도 그러면 누가 오겠냐고. 그러면 생각을 해봐, 이 멍청아.
어, 누가 오기는 오면 어떡할래? 내기할래? 씨, 내기할래? 개새끼야 너? 내가 구하면 어떡할래?
아,
내가 구하고 자면 어떡할 거야?
네 개?
절대 못해.
쫄? 내가 <laughs> 씨발 내가 구할게. 어?
어?
내가 구한다고.
그건 니는 못, 니는 못 걸 거냐고.
어, 얘기가 산으로 간대잖아 지금.
아, 만약에 그럼 니 만약에 못하면 스물네 시간 더 플러스 콜?
아, 미친 새끼 같아. 이걸 왜 다뤄, 미친놈이. 그럼 너는 뭐 할, 널 뭘, 너 불알 두 쪽 걸래? 넌 뭘 걸 거야, 그럼 나한테.
어,
아니 그니까 켜자마자 잔다고 하니까 이러지 히읗 히읗.
아니, 그니까 미리 어차피 잘 거를.
아윤이 비밀 친구는 안 보나 지금 그거 해야 해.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남순아.
말해.
야, 지금 우리가 열한 시가 네 원래 방송 시간이잖아.
맞지?
근데 네가 남방송을 하고 싶다며.
낮방송을, 아, 경험이 없으니까 낮방송, 이게 낮방송 아침부터 쭉 달리겠다 이거지. 내일, 어?
아, 그러니까 아침부터 달리고 싶고
태규 형님, 태규
잔다고
뭐
형님도 방송
공지를
네가
있고.
때리던가 외방송 켜서 욕처먹냐.
그래, 그래, 남순이 네가 짜놓은 게 있고 뭐 생각한 게 있을 건 이해는 해. 근데 지금 열한 시에 이제 원래 고정 시청자들 네 이십사 시간 방송 얼마나 기다렸겠냐. 와가지고 이제 아 이제 방송 봐야지 이 새끼 또 지각하네 하고 딱 켰는데 이 새끼가 잔대. 너무 빡이 치지. 아니면 네가 한 서너 시간이라도 하다가 이제 아 형님들 이제 저 내일 아침에 일어날라 하니까 좀 이렇게 합니다라고 말이라도 하던가. 갑자기 켜가지고 존내 기다리고 있었는데 와가지고 잠부터 잔다고 해버리니까 개빡치는 거지. 어? 이십사 시간 방송 다, 잠방 포함한다고 인정했어도 야 처음부터 잠방 때려버리는 게 어딨냐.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잠방 안 때리고 세네 시간 할 거면 아예 그러면은, 야, 내가 지금 밖으로 나가든가, 지금 뭐, 게스트를 해야 돼. 내 주, 주 컨텐츠는 게스트를 해야지 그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주 컨텐츠가 게스트고 토요일에 야방이 시청자가 좀 모이는 건 알아.
너 기다린 사람들에 대한 예의가.
그래 이제 그건 네 사정이고 이제 뭐 그런 거를 조율하고 우리 형님 어떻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뭐 갑자기 뭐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어떡합니까? 이건 찡찡거리는 거지.
아,
안 그래? 이왕 할 거 이십사 시간 할 거 괜히 이거 찜찜하게 하지 말고 시청자 말을 들어. 벌칙으로 하는 거잖아.
아, 끊어봐. 끊어봐, 끊어봐.
지송아 차 시동 걸어라.
그러니까 이러고 어떻게, 이러고 어떻게 나가. 이러고 나가는 건 좀 오바고. 이러고 안 되면 오바고. 형들 이렇게 하면 안 될까요? 형들? 내가 내일, 내일 나 깨워줄 여캠 그거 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할게요. 아니, 토요일날 지금 왜 나가, 지금. 아, 어제 나갔다 왔잖아.
아니 아윤의 비밀 친구 같은 좋은 탄방 컨텐츠가 있는데 오.
아니, 아윤?
잠, 일어남, 아침에 보라 비제이 없음, 배그함, 따규부름, 또.
비밀 친구?
지금 뭐야, 나 뭐 지금 나 하는 거야?
누가 나가래 니가 나간다고 했자 시련 봐라.
아, 머리 아프네.
帰り道ふざけて歩いたわけも。